주식회사 리스트벤처는 포항산업과학연구원의 100% 출자를 통해 설립된 기술사업화 전문 회사입니다. 포항산업과학연구원으로부터 우수실용화 기술을 이전받아 직접 사업화를 하고 이를 통해 창출된 수익을 재투자함으로써 기술 개발의 선순환 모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항산업과학연구원의 기술 이전을 통해 설립된 연구소 기업의 지분 투자를 함으로써 리스트벤처는 포항산업과학연구원과 연구소 기업 사이에서 사업협력 허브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구소 기업과 동반 성장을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2017년 12월 창립한 이래 저희 리스트벤처는 다양한 기술을 사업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업화에 성공한 기술로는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태양광 모듈을 생산하는 건물 일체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 광학식 TDLS 센서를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가열로의 가스를 분석하고 여기에 기반을 둔 선행 및 공연비 최적 제어 시스템을 제작하는 가변 다이오드 레이저 분광법, 기존 촉매와 비교하여 낮은 온도에서도 유해 물질을 분해하는 SCR 저온 촉매 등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기술들이 사업화되고 있고 지금도 우수한 기술 중 사업화 가능한 아이템을 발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리스트벤처의 사업 대부분은 시중에 납품되는 기존 제품 대비 효율이 높은 동시에 환경 오염물질의 배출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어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오염물질 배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리스트벤처는 우수한 기술을 이전받아 직접 사업화를 시도하고 동시에 지분 투자를 통해 피투자 기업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 발생한 수익을 새로운 기술에 재투자함으로써 신기술 창업 전문 회사로서 역할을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